X에 대한 2차 방정식, 자, 얘네들의 한 근이 마이너스 1일 때 상수 k값과 다른 한 근을 알파라 하자. 3k 알파의 값을 구하라고 하셨네요. 자, 우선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 요쪽 부분이 0이 되면 안 되시겠죠? 그러니까 요거를 딱 보자마자 아, k는 1이 아니야를 깔고 가셔야 되시고요. 자, 한 근이 마일이기 때문에 여기 x에다가 마일을 대입하시면 얘가 우선 k값이 나오겠네요. 자, x에다가 마일을 대입해서 k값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에다가 마일을 넣으면 얘는 그대로 1이니까 얘가 3k 마이너스 3이 되겠고요. 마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2가 되고요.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3은 0이시네요. 자, 마이너스 k제곱이니까 이항한다고 생각하고 할게요. 그럼 k제곱이고 얘가 마이너스 3k고요. 얘랑 얘는 사라지고 마일을 이항하면 플러스 2는 0이시겠네요. 자, 그럼 k, k, 자, 2, 1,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요. 자, 이쪽에 k는 2거나 또는 k는 1이 되는데 아까 k는 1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아니시고요. K는 2시네요. 자, 다른 한 근, 즉 x값을 구하려면 k를 채워 넣어야 되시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k에 2를 넣어가지고 요식을 정리할게요. 자, k에 2를 넣으면 얘는 3x 제곱이 되시겠고요. 더하기 2x, k에 2를 넣으면 마사 더하기 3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은 0이시네요. 자, 인수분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x 여기에 3x 1, 1이고 얘가 더하기 마 빼고 이러면은 자, x는 마일이고 또는 자, x는 3분의 1인데요. 아까 한 근이 마이너스 1은 나왔기 때문에 또 다른 한 근, 즉 여기서 3분의 1이 알파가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3k 알파의 값은 3 곱하기 k값 2고요. 알파 값은 곱하기 3분의 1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약분하시면 얘가 2, 답은 4번입니다.